밤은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섭취할 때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맛있고 영양가 있는 견과류입니다. 밤을 먹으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습니다. 영양이 풍부함. 밤은 비타민씨, 비타민 비육, 엽산, 마그네슘 및 칼륨을 포함한 다양한 필수 영양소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또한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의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저지방. 밤은 지방이 가장 적은 견과류 중 하나이므로 지방 섭취를 줄이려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그들은 주로 심장 건강에 좋은 것으로 간주되는 불포화 지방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글루텐 프리. 밤은 자연적으로 글루텐이 없기 때문에 체강 질병이나 글루텐 민감증이 있는 개인에게 안전하고 영양가 있는 선택이 됩니다. 에너지 부스트. 밤은 탄수화물, 특히 복합 탄수화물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지속적인 에너지 방출을 제공하여 활동적인 사람들에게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항산화 특성. 밤에는 비타민씨 및 다양한 식물화학물질과 같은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만성 질환과 노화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 밤의 저지방 및 고섬유질 함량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 심장 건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 밤은 다른 견과류에 비해 상대적으로 칼로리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섬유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줍니다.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적당히 섭취하면 체중 관리 계획의 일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뼈 건강. 밤에는 뼈 건강에 중요한 마그네슘, 칼륨과 같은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뼈 형성과 밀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화 개선. 밤의 섬유질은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다양한 요리 용도. 밤은 스낵으로 굽는 것부터 수프, 속재료, 샐러드 및 디저트에 첨가하는 것까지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재다능함 덕분에 많은 요리법에 맛있는 음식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밤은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지만 다른 견과류에 비해 상대적으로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특히 칼로리 섭취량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경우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밤을 섭취할 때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맞춤형 식이요법 조언을 받으려면 항상 의료 전문가 또는 등록 영양사와 상담하십시오.